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공의함이로다. 공의행예 염불이면 통창 지방에 어진 시주님 내 평생 심중에 잡순 마음들 연만하신 백발노인 일평생을 잘 사시고 잘 노시다 왕생극락을 발원하시고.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부터는 불가조의 회심곡, 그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려고 문을 활짝 열어보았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그 소리조를 한번 다 같이 배우신 다음에는 불가조도 배우시고 싶어요, 이렇게 배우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 많이 하셔서 제가 오늘부터는 회심곡 불가부에 해당하는 곡을 시작으로 문을 활짝 열어보았는데요. 준비되셨죠? 자, 그런데 불가부와 소리조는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그래도 또 다른 가사로 인해서 또 말 붙임새와 또 사이사이의 박이 조금씩은 차이가 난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에 일심으로 먼저 정념이었는데 소리조에서는, 근데 불가부에서는 정념은 해가지고 극락세계라라는 가사로 시작이 됩니다. 자, 한번 저와 함께 주고받고 오늘부터 열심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 자, 함께 국악쌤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당다당다 당다다 당다닥. 자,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5박으로 진행이 되는데, 자, 꽹과리를 치실 때는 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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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 요게 잘못 치시면요, 당다 당다 당 다다 당다 닥 요렇게 뒤에 늘어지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앞에 이 부분이 어려우시다면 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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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 요렇게 먼저 연습을 하신 후에 이 박이 적응이 되신 후에 당다다 당다닥 당다다 당다닥 요렇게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심으로 정념은, 자, 다시 한번 일심으로 정념 갔다 와서 내려놓고 념은 돌려놓으시고 제자리에 계시는 거 이해하셨나요? 자, 시작해 보실까요? 시작! 일심으로 정념은 되셨죠? 그 다음에 극락, 여기서 념은 올려놓은 음에서 그 음에서 극락, 계단으로, 계단 형식으로 올라갑니다. 극락 올려놓으시고 세계라. 들리시나요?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 올려놓고 세계 세계 내려가셨죠? 라 이렇게 음이 되시는 거예요. 자, 앞에부터 조금 힘드신 그 구간이 생기셨죠? 자, 그러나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자, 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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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 세계라. 자, 여기서 제가 지금 당다 당다 이렇게 쳤죠. 자, 세계라와 함께 당다 당다 치고 막아주시면서 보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극락 세계라.
오. 들리셨나요? 자, 한번 여기가, 자, 여러분들은 박수를 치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앞부분이 중요한 만큼 시작이 되시면 뒷부분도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거든요. 자, 한 번 더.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오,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극락세계라. 오, 치셨죠? 당다당다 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자, 뒤에 부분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극락세계라 공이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조금 첫 시간이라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자, 함께 하시면 분명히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요 앞부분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여기까지 오늘 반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당다당다 당다 당다다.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오까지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자, 다시요. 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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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오. 되셨나요? 많이 많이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은 이렇게 천천히 가지만 나중에는 쭉쭉쭉쭉 연결돼서 아주 멋진 회심곡을 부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되면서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덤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